단단히 퇴사 브이로그 5일 남았어요. 웬 초밥이냐고요? 친구랑 서로 좋아하는 음식이나 취미를 바꿔서 해보기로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저의 점심은 바로 초밥! 여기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또 이것도 추천해주고 싶은데 토마토 바질헤드 좋아하세요? 무조건 드세요. 요즘 비타민C도 잘 먹어주고 있습니다. 이제 어딜 가냐고요? 바로 친구의 리스트 중 산책을 해보겠습니다. 사실 산책은 아니고 어딜 가는 건데 왕복 40분이니까 산책으로 인정해주지 않을까요? 목적지는 바로 자주입니다. 사실 오늘 대청소하면서 좀 정리함이 필요해서 왔어요. 근데 여기 물건이 별로 없더라고요. 바로 옆에 다이소로 왔습니다. 이제 크리스마스야? 와, 근데 아까 자주에서 봤던 거랑 똑같은 거 발견. 가격은 훨씬 싸요. 역시 다이소엔 없는 게 없어. 다이소엔 다이소. 그 다음엔 홈카페 왔어요. 요즘 생각 정리할 것도 많고 책도 읽으려고 카페 왔습니다. 근데 이날 키보드를 까먹어가지고 집중이 안 돼서 이건 하다 말고 책이나 읽었습니다. 독서가 재밌는 이유 중에 하나가 책을 읽는 시기에 따라서 감상이 달라지는 점인 것 같아요. 서로 노래도 추천해주고 그 노래 들으면서 갑니다.
꺼져줄게 잘 살아.
장 보고 집 왔어요. 팜들은 이렇게 썼답니다. 오늘도 끝.